안녕하세요. 치수다의 박원장입니다. 이번 주제는 자연치아가 임플란트보다 좋은 점 혹은 임플란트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. 이 얘기를 하는 대상은 누구냐면 치아 관리를 대충 하시는 분들한테 해드리는 거예요. 임플란트는 자연치아를 절대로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첫 번째로는 씹는 맛이 없어요. 우리가 회 같은 거 먹으러 가면 뭔가 쫀득쫀득한 그 씹는 느낌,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씹는 느낌 때문에 먹으러 가는 거잖아요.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에 비해서 그런 걸 느끼는 능력이 굉장히 떨어져요. 그래서 씹는 맛이 덜해요. 두 번째로는 자연치아는 인대로 연결되어 있어요. 뭐냐면 제가 치아라고 해보죠. 그러면 씹는 힘이 위에서 딱 들어오잖아요. 그럼 저는 인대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제가 혼자 이 힘을 다 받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살짝 기대서 옆에 친구 치아 있을 거 아니에요. 옆에 친구 치아에 딱 기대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첫 번째로는 씹는 힘이 분산이 되는 거예요. 나 힘드니까 이렇게 넘어져서 옆에 치아랑 같이 힘을 받는 거고, 두 번째로는 이렇게 옆으로 어깨를 기대는 과정에서 이 치아랑 제 치아랑 맞물리면서 이 사이로 음식물이 덜 들어가거든요. 세 번째로는 입안이 항상 건강한 건 아니잖아요. 어떤 날은 잇몸이 붓기도 하고 좀 이가 흔들리기도 하고, 하지만 그러다가 자연치아들은 문제가 제거가 되면 다시 회복을 잘한단 말이에요. 회복 탄력성이 있어요. 하지만 임플란트는 그런 회복이 잘 안 되고 한번 문제가 생기면은 이 문제를 가진 채로 꾸준히 살아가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자연치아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임플란트는 없어요. 자연치아를 꼭 잘 살려서 최대한 쓸 수 있는 데까지 쓰셔야 됩니다.